오늘 학습할 실행 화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깃발 버튼을 클릭하면 코끼리가 루비에게 물을 뿌리는 동작을 합니다. 고양이 sprite 삭제하시고 동물의 코끼리 sprite 가져옵니다. 그 다음 루비 sprite를 가져오겠습니다. 그 다음 배경은 풀을 하나 삽입하겠습니다. 자, 이 배경에서 이 루비를 크기를 한 70%로 줄여서 자, 모양에 가시면 우리 두 번째 모양을 쓸 겁니다. 이 두 번째 모양에서 우리 좌우 뒤집기를 쓰시면 왼쪽 방향을 바라봅니다. 왼쪽 방향을 바라보게 해서 요 비치 의자에 앉혀두겠습니다. 비치 의자에 앉아있는 이 루비를 이 고양이가 와서, 고양이가 아니고 이 코끼리가 와서 물을 뿌리게끔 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코끼리 동작에 보시면 모양에 보면 이 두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속에서 헤엄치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려면 요 코끼리의 다리 부분이 물속에 들어가는 모양처럼 보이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모양에 가서 일단 복사합니다. 복사하셔서 두 번째 모양의 형태 고치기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형태를 좀 고치겠습니다. 삭제하고 보겠습니다. 완성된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 덜 잘려졌지요. 다시 조금 더 자르겠습니다. 요 정도 잘라주겠습니다. 자르기 하고 이제 물속에 속 들어간 모양으로 보여지지요. 자, 됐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모양에서도 마찬가지 형태를 조금 고치겠습니다. 물속에 싹 들어가는 모양이 되게끔 삭제하시고 그 다음 모양 봅니다. 그 다음 물 뿌리는 모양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물 모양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채우기 색깔을 흰 색깔로 설정하겠습니다. 흰 색깔로 설정하고 윤곽선도 흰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. 지정해서 윤곽선의 두께를 한 5포인트 정도 쓰겠습니다. 하시고 이 사선을 코끼리 입에서 이렇게 나가게끔 그려줍니다.
그래서 이렇게 물 뿌리는 동작이 되게끔 이렇게 그려놓겠습니다. 그려놓고 자, 요 동작이 실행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. 우리가 사용할 모양은 첫 번째 모양과 두 번째 모양과 네 번째 모양을 사용할 겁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코드를 클릭하셔서 코끼리의 초기 위치값을 지정하겠습니다. 깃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코끼리의 초기 값은 이렇게 지정하고, 자, 여기서부터 움직임을 저는 X좌표를 이렇게 X좌표를 10만큼씩 움직일 겁니다. X좌표를 10만큼 움직이기를 한 10번 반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10번 반복하시면 이 정도 위치에 가집니다. 그죠? 그래서 X좌표를 20번 정도 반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위치에서 20번 정도 반복하면 이 정도 오죠. 너무 빠르게 진행되어 버렸죠. 그래서 움직이는 속도 조절을 좀 해주겠습니다. 0.1초 요 정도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정도 속도로 가면 되겠죠. 여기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이 위치에서 위로 갈 때에는 Y좌표 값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반복하기 갖고 오시고 0.1초 간격으로 Y좌표를 10만큼 바꾸겠습니다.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를 10번 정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요 정도 하면 12번, 12번 조금 더 위로 가야 되니까 한 12번 정도 하고, 모양은 지금 우리 첫 번째 모양은 물속에 들어있는 A2 모양으로 지정하고, 그 다음에 목적지에 왔을 때에는 루비에게 물을 쏠 수 있도록, 물을 뿌릴 수 있도록 B2 모양으로 지정해 줍니다. 자, 이렇게 붙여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 블럭을 다시 보겠습니다.